감사합니다. 예, 오늘 이 시간은 목사님께서 탄자니아 백향목교회당 건축에 이제 헌당 예배를 드리시기 위해 가셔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이 부족한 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능력이 나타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가 요한복음 사 장 사십삼 절부터 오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기적은 갈릴리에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다 같이 듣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 예수님의 고향, 마가복음과 요한복음에서는 갈릴리로 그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정지용의 시 향수라는 시가 있죠. 거기 보면 이제 정지용이 어릴 적 나고 태어나고 봤던 그런 고향의 모습들을 시로 옮겨놓은 모습을 아주 시적인 언어로 아름답게 옮겨놓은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고향하면 떠오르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오늘 한번 예배 시작, 시작하기 전에 고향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들을 한번 우리 머릿속에 한번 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머릿속에 있는 이미지들은 다 다르겠지만, 고향하면 느껴지는 그런 모습들은 다 다르겠지만, 우리 고향에 대한 우리의 감정은 한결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도시에서 태어났건 시골에서 태어났건 고향은 우리에게 비슷한 감정적인 유대를 갖게 해줍니다. 고향에 대한 감정은 시멘트 땅이건 논밭의 흙땅이건 둘 사이가 가지는 아주 큰 이 이질적 차이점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다 무시할 만한 부드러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정지용 시에서 그려진 고향의 모습을 보면서도 나의 고향을 떠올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나의 고향, 내가 자라고 태어나서 생활했던 그 편안한 나의 고향. 우리의 고향은 다 어떤 모습이십니까? 어, 고향은 그리고 우리에게 안정적인 이미지를 선사합니다. 바쁜 일상을 살아가는 현대인들은 사실 우리는 바-, 빠르고 가장 먼저 하는 것, 이게 가장 큰 가치라고 생각하고 살아갑니다. 무조건 빨리 가고 먼저 가는 것. 그런 의미에서 보면 고향은 불필요할 정도로 느린 시간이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쓸데없는 것으로 생각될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바쁜 생활 가운데서도, 인간사가 너무너무 바쁘게 돌아가는 그 생활 속에서도 우리는 고향의 이미지를 파괴하지 않고 늘 가슴속에 생각하면 아름답고 안정적인 이미지, 그게 바로 우리 고향이 주는 이미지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빠름의 불편한 미학이 유일하게 비껴가는 그곳, 바로 우리의 고향이죠. 오늘 말씀 속에서도 예수님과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예수님의 고향에 대한 이야기가 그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가복음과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의 고향이 갈릴리로 나와 있습니다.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아주 작은 동네에서 예수님께서는 태어나고 삼십 년 동안 그곳에서 자라시면서 자신의 공생애를 위한 사역을 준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그 자신이기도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신이죠. 하나님 그 자신이기도 하지만 온전한 인간이시기도 하셨습니다. 참 역설적으로 들리겠지만 하나님이자 인간이신 그 예수님. 인간이시기 때문에 모르긴 몰라도 우리가 가지는 고향과 비슷한 그런 감정적인 유대감, 예수님께서도 가지지 않으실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오늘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 요한복음 이 장의 말씀을 좀 이해해야 되는데, 제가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요한복음 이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결하게 하시는 사건이 나옵니다. 거기서 물건을 팔고 장사하는 사람들의 장사판을 엎으시면서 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얘기하시고 성전을 깨끗하게 하는 사건이 요한복음 이 장에 나타나죠. 그 사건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고향에 돌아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 년 내내 바쁘게 살다가 추석 때 그리고 설날에 고향에 가는 것 같이 예수님도 오늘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시고 그렇게 고향으로 올라가고 계시는 것이죠. 어, 그분의 발걸음이 어땠을까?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명절에 우리가 심한 교통체증을 겪음에도 불구하고 짜증과 분노가 우리 마음속에 이렇게 교통체증 때문에 폭발하더라도 우리가 고향에 가면 친지들과 친구들을 만나면 마음이 편해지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고향에 가서 누릴 그 안정감, 편안함 때문에 아마 그 마음이 행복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제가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고향에 가는 길이 너무너무 즐겁기 때문에 교통체증같이 그에게 다가왔던 요한복음 삼 장의 니고데모, 교통체증같이 그에게 다가왔던 요한복음 사 장의 사마리아 여인, 이 모든 문제들도 예수님께서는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조언해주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를 거쳐서 갈릴리로 오는 그 먼 길, 즐거운 발걸음으로 아마 오지 않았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먼 길을 걸어서 자신의 고향으로 그렇게 돌아왔습니다. 어, 우리 사십오 절의 말씀을 보시면 알겠지만 예수님께서 돌아오실 때 갈릴리의 사람들 중에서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들이 너무너무나 많이 있었습니다. 그 일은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에 예루살렘에 하신 모든 일을 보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러 갈릴리 사람들이 오신 거예요. 명절 중에 예루살렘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뭡니까? 성전 엎은 거죠. 그 일을 갈릴리에서도 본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영적인 면모, 예수님의 기적 같은 모습을 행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고 오늘 믿지 않는 갈릴리 사람들도 예수님 곁에 와서 예수님을 만나러 왔다는 사실이 오늘 우리들에게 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께서는 사십사 절에서 고백하셨던 것처럼 선지자는 고향에서 높임을 받지 못한다 라고 하는 말씀이 이상하게 들릴 정도로 오늘 갈릴리에는 사람들이 많이 모였어요. 평소와 예수님께서 환대받지 못하는 모습과는 다르게 자신이 고향에 돌아왔을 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환영해주는 모습, 예수님께서 조금 낯설어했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볼 때 하나 눈에 들어오는 것이 하나가 더 있죠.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오늘 갈릴리 어디에 이르렀다고 합니까? 사십육 절에 보시면요, 예수님께서 갈릴리 가나에 이르렀다고 하고 있어요. 이 가나는 어떤 곳입니까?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든 것이죠. 예수님의 고향이었습니다. 갈릴리 가나에서 기적이 일어났는데 예수님께서는 오늘 첫 번째 예수님께서 기적을 일으켰던 그 가나에서 두 번째 기적을 일으키셨어요. 예수님께서 첫 번째 기적을 일으켰던 그 가나에서 요한복음 장을 뛰어넘고 뛰어넘어서 사 장에 돌아와서 다시 한 번 더 기적의 모습을 보여주신다. 이 점을 우리 잊지 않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 듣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가나에서 흥미로운 사건이 하나 펼쳐집니다. 우리가 잘 아는 내용입니다. 나라를 다스리던 한 왕의 신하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달려왔습니다. 그 왕의 신하는 그 아들이 병 때문에 지금 죽어가고 있습니다. 아마 예수님께 온 이 연유는 모르긴 몰라도 아마 좋은 약도 써보고 좋은 의원도 다 써봤지만 병을 고칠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그 마지막 심정으로 예수님께 와서 병을 고쳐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이 왕의 신하도 예루살렘에서 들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믿지 않은데도 예수님을 찾아왔던 거죠. 그래서 오늘 왕의 신하가 사십칠 절부터 사십구 절에서 이렇게 절절하게 하나님께 얘기하고 있죠. 예수님, 어서 와서 제 아들의 병을 고쳐주십시오. 오늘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이렇게 절절하게 자신의 심정, 자신의 어려운 마음을 토로하는 이 왕의 신하에게 오늘 기적을 베푸십니다. 왕의 신하의 집은 가버나움에 있었어요. 상당히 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 가버나움에 있는 집으로 가지 않고도 예수님께서 말 한마디로 신하의 청을 들어주시고 아들의 병을 고쳐주시는 모습을 오늘 우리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었죠. 다시 한번 말씀하지만 예수님께서 첫 번째로 기적을 행하신 그 가나에서 오늘 두 번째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의 고향인 그 갈릴리에서 두 번의 기적이 다 일어나게 된 것이죠. 갈릴리, 어떤 곳입니까? 예수님의 고향이자 예수님의 마음의 안식처, 삼십 년 동안의 자신의 기록들이 고스란히 담긴 그곳. 일 장부터 사 장까지 오면서 그 고향에서 예수님의 기적이 두 번 나타납니다. 그리고 강조해서 얘기하자면 예수님의 기적은 일 장부터 사 장까지 두 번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모두 예수님의 고향에서 일어나는 기적이죠. 이 장에서 포도주를 물로 바꾸고 사 장에서 왕의 신하를 살려내시고, 예수님께서 일 장부터 사 장까지 단 두 번의 기적만 보여주셨는데 모두가 예수님의 고향에서 일어난 기적들입니다. 우리는 이쯤에서 조금 다른 이야기로 방향을 전환해 보려고 합니다. 고향이란 말을 할 때 간혹 우리는 제이의 고향이라는 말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제이의 고향. 이건 어떤 말입니까? 내가 태어난 고향은 따로 있지만 내가 너무나 마, 그 지금 살고 있는 곳에서 오래 생활하고 거기에서 이제 좋은 감정들을 가지다 보니까 이제 나는 고향처럼 이곳을 생각하게 되었을 때, 고향과 같이 똑같은 마음의 평안함을 누리게 되었을 때 우리는 제이의 고향이다 라는 그 얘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기독교인들은 그 무엇보다도 제이의 고향이라는 말을 많이 써야 하는 사람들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제이의 고향은 어디입니까? 우리는 지리적이나 공간적인 개념을 넘어서서 심리적으로, 인식적으로 변화한 우리의 마음, 제이의 고향. 우리의 제이의 고향은 바로 이 교회죠. 우리는 태어난 것은 다 했지만 장차 하나님께서 주실 그 천국의 소망을 가진, 천국이 우리의 고향이 될 것이라는 그 제이의 소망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제이의 고향은 바로 이 교회가 되는 것이겠죠. 예전에 나는 교회 밖의 세상만을 알다가 이제는 교회라는 곳에서 새로운 세상에서 새 희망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될 때 우리는 교회가 나의 제이의 고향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충분히 이해가 되시죠? 이 말이 무슨 말인지요? 어, 모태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제일 처음에 나와서 우리는 알게 모르게 이 자리에부터 그냥 덜컥 하고 나왔지만, 사실 우리가 모태신앙으로 이 자리에 나왔지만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커나가고 그리고 신앙인으로서 한 발 한 발 성장하기 위해서 우리를 도와준 부모님들, 선생님들, 교사분들, 목사님, 전도사님 때문에 우리가 이 교회에서 제대로 생활하고 있는 것이죠. 모태신앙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성장한 이 발판, 이곳이 전부 다 우리의 제이의 고향이 되는 곳입니다. 어, 제이의 고향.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고향은 어디입니까? 저는 창원, 누군가는 부산, 누군가는 김해. 그리고 더불어 교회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의 고향은 두 군데입니다. 저는 창원과 교회입니다. 여러분들의 교회는 그 어떤 곳과 교회가 돼야 하겠죠. 우리가 다시 말씀의 앞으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자신의 고향에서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고향에서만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바로 고향을 통해서 자신의 뜻을 펼치시고 자신의 능력을 그렇게 보여주셨던 것이죠. 예수님의 고향은 곧 예수 그리스도 능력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대에도 예수님의 고향, 곧 기적이 일어나야 할 그 갈릴리, 예수님의 고향, 기적이 일어나야 할 그 갈릴리가 있다면 그곳은 바로 어디겠습니까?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얘기한 그 연유는 답을 하나 듣고 싶어서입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기적이 나타나야 할 그곳은 바로 예수님이 고향으로 삼고 계신 바로 우리의 교회. 그 교회에서 오늘 이 세상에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의 영적인 고향이자 예수님 스스로 거하시려고 터를 세워주신 이 교회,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길 원하는 지금 이십일 세기의 그 장소는 바로 우리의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세상에 어떤 기적을 행해야 할까요? 이게 다음에 우리에게 생기는 질문이 아닐 수 없습니다. 교회의 본분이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기적을 행하는 것이 본분이겠느냐? 교회 본분이 아픈 사람을 세상에 나가서 고쳐주는 것이 교회의 본분이겠느냐? 기적을 이렇게 일차원적으로 생각하면 우리 교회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교회가 해야 할 일은 바로 오늘 예수님께서 이 장과 사 장에서 기적을 행했을 때 나타났던 사람들의 반응들. 예수님께서 이 장 가나에서 기적을 행하셨고 사 장 가나에서 기적을 행하셨을 때 사람들이 가졌던 그 저변에 깔려있는 그 감정선을 이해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기적의 우선순위는 포도주를 물로 만드는 게 우선이 아니었어요. 아픈 사람을 고쳐주는 게 우선이 아니었습니다. 그 우선순위는 바로 기쁨이었습니다. 기쁨.
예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신 이유는 바로 기쁨 때문에 일으키셨다는 거예요. 그 기쁨의 그 실체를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고향 갈릴리에서 행한 기적 두 개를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 장에서 자칫 잘못하면 너무나 즐거운 기쁨이 가득한 결혼식장이 정말 불행의 결혼식장이 될 뻔했는데, 좋은 포도주를 대접하는 것이 원래 결혼을 맡은 사람의 의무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 엉망이 될 뻔한 그 포도주가 없어서 엉망이 될 뻔한 그 기적의 장소에 가셔서 오늘 뭘 했어요? 포도주를 만들어서 뭘 했습니까? 결과적으로 기쁨을 줬죠. 이 사람들이 더 이 결혼식장이 더 기뻐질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는 기쁨의 장소로 그 자리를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오늘 또 고향으로 돌아오셨어요. 기적을 행해야 되겠죠. 고향에 왔으니까요. 어, 많은 사람이 자신을 반기는 그 기쁜 모습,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해야 할 그 기쁜 장소가 오늘 죽음 때문에 너무나 우울한 분위기로 바뀔 수밖에 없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왕의 신하 아들을 고쳐주면서 그 자리를 기쁨의 자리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바로 이것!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교회가 해야 할 기적은 사람을 살리고 세상에 나가서 물 포도주를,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그런 일이 아닙니다. 물론 교회가 감당해야 할 것이 아주 엄청난 기적적인 일과 치유 사역 또한 감당해야 되는 것은 맞습니다만, 교회 전체가 행해야 할 기적이 무엇인가에 대한 물음을 오늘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교회는 바로 기쁨을 전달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 세상에 기쁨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 그 기쁨을 전달하는 것이 우리 교회가 감당해야 할 기적이라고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어, 세상 사람들에게 기쁨을 선사하고 바쁜 세상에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는 사람들, 인간과 인간 사이에서 상처받고 고통받는 사람들의 그 상처를 보듬어 줄 수 있는 예수님 같은 위로하심과 기쁨, 그런 사, 사랑을 그들에게 선사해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복음으로 죽어가는 세상 사람들을 살려야 될 의무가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교회의 본질은 치유와 기적이 아니라 바로 그 기쁨을 전달하는 기적이 교회의 본질이라는 것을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고향에서는 그런 기쁨이 세상에 많이 퍼져나가게 되길, 그런 꿈 같은 기적들이 우리 교회에서 퍼져나가게 되기를 예수님께서는 바라고 또 바라고 또 바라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기적은 고향에서 시작합니다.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기적은 고향에서 시작합니다. 그렇기에 기적이 고향되는, 기적이 시작되는 그 고향, 그 교회가 먼저 기쁨이 가득해야 됩니다.
고향이 기쁨이 없는데 어떻게 기쁨을 전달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자신이 살고 있던 이 가나에 기쁨이 많고 평안한 마음이 없었는데 어떻게 이 사람을 기쁜 마음으로 치유해 줄 수가 있었겠습니까? 먼저 우리가 세상에 나와서 기쁨이라는 기적을 행하기 위해서는 교회가 먼저 기쁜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교회 안의 형제들이 서로 먼저, 자매들과 형제들이 서로 즐거운 모습으로 서로 사랑하고 위로하고 서로 돌아보고 구제하는 모습이 교회 안에 먼저 가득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기쁨과 사랑이 세상을 타고 흐르는 물결이 되어야 비로소 세상 속의 그 기쁨이 또한 우리 가운데 흘러갈 수 있게 되겠죠. 어, 여러모로 죽음이 만연한 이 사회, 여러모로 공포가 만연한 이 사회에서 생명을 꽃피울 수 있는 길이 있다면 교회가 세상에 전달해 줄 수 있는 그 기쁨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능성이 없는 이 시대에도 우리의 영적인 고향 갈릴리, 그러니까 이 교회에서는 기쁨이 기적이 일어나는 장소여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 세상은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도전적인 질문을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우리는 성도로서 선택받은 자다, 나는 성도로서 누구보다도 이 세상 거룩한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혹시 세상 사람들에 대한 불신을 가진 성도들이 우리 가운데 계시진 않았습니까? 교회라는 이 작은 공동체만이 세상의 전부야. 우리가 가진 이 공동체는 누구도 해할 수 없는 완벽한 공동체야 라고 그렇게 얘기하시면서 우리만 우월해 라고 그렇게 주장하시면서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밀어내거나 우리만의 유대가 전체라고 그렇게 우리를 특별한 사람으로 만든 것은 아닙니까? 우리도 죄인이고 세상 사람들도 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진 이런 생활들, 생각들, 나는 거룩하고 세상 사람들은 다 죄인이야 라고 이런 생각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각이 아닙니다. 그리고 문제는 대부분의 성도들이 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나는 거룩하고 너희는 나빠. 교회는 거룩하고 세상은 부정해. 세상은 누가 만들었습니까? 하나님 만들었는데 하나님이 부정한 걸 만들었습니까? 아니죠. 나는 거룩하고 너는 나빠. 교회는 거룩하고 세상은 부정해. 이런 생각들이 오늘 하나님께서 고치시기를 원하는 겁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요. 여기서 우리는 사십사 절에 들어가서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십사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고향에 가면 환대 못 받는 거 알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끝까지 환대 못 받는 삶이었습니다. 십자가에서도 제자들은 다 떠나갔습니다. 결과적으로 자신의 죽음도 세상의 칠십억 인류를 살리고 세상의 모든 자연 환경을 다 살리고자 하는 그 죽음도 혼자 감당하셔야 될 그 쓸쓸함을 가지신 분이 바로 그 예수님이었어요. 세상에 태어나서 한 번도 환대받지 못하신 분, 그런 분들이 오늘, 그런 분이 오늘 고향에 갔는데 오늘 이상하게도 환대를 받고 있다는 거죠. 근데 그 환대가 왜 받게 되었느냐가 오늘 사십오 장의 사십오 절에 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아까는 안 읽어봤지만 오늘 사십오 절 말씀 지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 하신 일을 모든 일을 보았음이라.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왜 여기 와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까? 사십오 절 본문에서 나와 있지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하신 일을 본 사람들이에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대한 일을 본 사람들. 실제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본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몰려오는 겁니다. 이 말씀 우리에게는 매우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환대받지 못하는 것처럼 교회도 환대받는 것은 아닙니다. 교회가 세상에 나가서 세상 그 어떤 것보다 부해지고 강해지고 권력을 잡으려고 하는 것은 지금 단언컨대 절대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가 환대받지 못한 것처럼 절대 환대받지 못하는 장소입니다. 그러나 정말 정말 중요한 것은 세상에서 그 어떠한 환대도 받지 못하는 이 교회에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이 나온다는 사실이에요. 세상은 어디에서 우위를 점하지 못하지만 권력을 해서 재물로서 그 어디에서도 우위를 점하지 못하지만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 힘과 기쁨은 고향, 교회에서 나온다는 그 사실입니다. 어, 전혀 대단하지 않았던 사람이었던 그 예수님을 영접하기 위해서 그 자리에 모인 사람들. 그들이 왜 예수님께 모였습니까? 예수님의 기적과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바깥에 존재하는 사람이 예수님께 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우리 생각을 한번 바꿔봐야 됩니다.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왜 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버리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악해서, 아, 그 사람들이 악해서, 그 사람들을 원래 버림받게 만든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변하지 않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는 것일까요? 전도가 잘 되지 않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통해 흘러나가는 기쁨을 전혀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통해 기쁨을 보이지 못했고, 우리가 화목하지 못하고, 우리가 행복하지 못하고, 우리가 서로 미워하고, 세상에 나가서 세상 법정에 송사하고 헐뜯고 반목하는데, 교회가 이렇게 탐욕에 찌들고 돈에 미쳐가는데 어느 누가 하나님께 돌아오겠다는 말입니까? 세상 사람들이 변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을 버렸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먼저 화목하지 못하고 우리가 먼저 기쁨을 세상에 흘려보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고향에서는 기적이 일어나야 되는데 그 고향에 기적이 일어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 지금 변화가 안 되는 거야. 그것은 세상 사람들이 나쁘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 자신 때문에. 오늘 우리 이 시간 하나님 주신 말씀으로 우리 자신들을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까지 말했을 때 우리가 느끼는 것이 좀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우리는 지금 매우 어리석은 상황에 빠져 있는 겁니다. 지금요. 맞죠? 매우 어리석은 상황에 빠져 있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변하지 않아 라고 이렇게 투덜대는 것이 그들이 나빠서가 아니라 우리 자신이 변화되지 않았다는 것을 스스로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참 어리석은 얘기죠. 어, 교회가 먼저 사랑하고 아껴주며 그 기쁜 모습을 세상에 흘려나갈 준비가 전혀 안 돼 있는데도 어떻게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오늘 예수님이 한 기적을 보고 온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사십팔 절에 보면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당연한 소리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교회가 보여주는 표적과 이적을 안 보는데 어떻게 교회로 옵니까? 교회가 어떤 곳인데 주일에 놀러 가는 게 더 좋은데요, 사실. 그렇죠? 우리가 먼저 변화되지 않으면 세상 사람들은 절대 우리 가운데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어떤 사실을 우리는 끝끝내 선포해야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에서 고향, 예수 그리스도의 고향, 이 교회에서 기적이 일어나는데 우리 교회가 기적을 일어나는 장소가 아니다. 우리 교회가 기적을 행하지 못한 장소는 거꾸로 얘기하면 우리 가운데 예수님이 한 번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는 이 무서운 사실을 지금 직면해야 되는 상황에 서 있습니다. 어, 다시 한번 우리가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강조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기적은 예수님의 고향에서만 일어났습니다. 일 장부터 사 장에서는 예수님의 고향에서만 일어났습니다. 갈릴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이 이십 장까지, 요한복음 일 장까지, 이십일 장까지라고 합시다. 이십일 장까지 예수님이 일으킨 모든 기적적인 행위의 그 기본은 일 장부터 사 장까지 일어난 그 기적을 기초로 하고 있습니다. 기적은 영적인 고향인 이 교회에서 일어나야 합니다. 이 시대에 우리 교회를 통해 주어진 기적의 기쁨이 예수님이 거하시는 고향이자 우리의 영적인 고향인 교회에서 나타나기를 하나님은 지금도 간절히 바라고 계십니다. 아직까지 하나님에 대한 증거를 바라고 표적을 구하면서 아이고 너희들 그거 보여줘야 믿니라고 얘기하면서 우리 마음에 그 강팍한 마음이 있는 우리가 먼저 회개를 해야 합니다. 아직도 세상을 그런 식으로 비난하고 계십니까? 오늘 예수님의 기적을 듣고 예수를 영접했던 많은 갈릴리인들을 또 그때마다 떠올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비난하시려면 우리 교회를 비난해야 됩니다. 이 시대에도 살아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기쁨을 전달하지 못하는 우리의 교회, 그런 기쁨의 기적, 우리 가운데 사랑이 넘치고 화목이 넘치고 우리 가운데 서로 위로해주고 다독여주는 그런 화목의 기쁨을 세상에 전달하지 못하는 우리 교회를 먼저 욕을 하셔야 합니다. 그렇게라도 우리는 이 교회가 기적을 일으키는 장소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한번 우리 주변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지금 이 백향목교회, 예수님께서 우리 터를 잡으셔서 고향으로 삼고를 하신 이 백향목교회에는 지금 어떤 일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고 있습니까? 사랑과 화목과 구제와 화평과 서로 섬김과 겸손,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사랑의 열매들이 우리 가운데 얼마나 많이 있는지 우리 교회 주변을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봤을 때 우리 교회는 지금 예수님이 계십니까? 질문을 답을 듣진 않겠습니다. 예수님이 계십니까? 예수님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이제 우리 모두가 세상에 나가서 기적을 행하러 갈 차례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세상에 기적을 행하는 주체가 우리 교회가 되어야 함을 하나님 말씀으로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 우리가 먼저 화목하고 화목해서, 그리고 우리가 먼저 사랑하는 마음으로 구제하고 먼저 이 고향에서 그런 기쁨의 기적들이 많이 일어나 세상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백향목교회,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사랑하는 그런 백향목교회 교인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나의 행동과 나의 말투와 나의 섬김으로 세상 나가서 사람들을 감동시킬 수 있는 그런 백향목교회 사람들이 많아지도록, 그런 성도들이 많아지도록, 진짜 성도라고 일컬음 받기에 부끄럽지 않은 자들이 되도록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